다음은 좁은 면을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이즈, 요 안쪽 면과 요 바깥쪽 길이를 고려하시고 요 턱을 고려하셔가지고 조금 더 한 이 센티미터 내지 삼 센티미터 정도 크게 재단을 하십니다. 다음에 이와 같이 후지 오 센티미터, 후지를 오 센티미터 정도 까신 후 이런 식으로 잘 눌러주십니다. 칼로 이용해서 잘 접어주신 후 이와 같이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필름의 경우에는 반드시 십, 폭이 한 십 센티미터 이상인 경우에는 많이 띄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시트지 접착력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항상 조금씩 띄시면서 컨트롤해주는 연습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밑에 부분을 한번 맞춰 붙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천천히 맞춰서 밑에 다리에 맞춰서 이런 식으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후지를 까주시면서 천천히 펠트질로 이렇게 눌러주십니다. 눌러주시고 다 까신 후 이런 식으로 비지 않는 것이 반드시 확인하신 후 손을 한번 보시고 펠트질도 반드시 깎기 전에 반드시 면을 한번 잘 붙었는지 확인하신 후 장갑 낀 손으로 이런 식으로 문질러 주시면 됩니다. 이와 같이 잘 넘어가도록 최대한 울지 않도록 이렇게 자리를 잡아주십니다. 다음은 한번 돌리시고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돌리서 붙이시기, 안쪽을 붙이기 전에 외부를 마감을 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필름이 최대한 울지 않은 모양으로 최대한 펼쳐서 당겨서 붙여주십니다. 이와 같이 당겨서 최대한 울지 않는 평평한 모양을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잘 자리 잡아주시고 나머지 불필요한 부분은 한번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끝부분은 손으로 한번 눌러주시고 제거를 해주십니다. 이와 같이 칼로 잘 잘라주시고 윗부분도, 이 옆부분도 손으로 한번 누르신 후 칼은 항상 두 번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잘, 혹시 자르시다가 칼이 잘 잘리지 않는다고 생각하시면은 칼날을 보시면은 이와 같이 끈끈이가 묻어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잘라가시면서 칼날을 잘라가시면서 이런 식으로 작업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시트지가 자재가 워낙 얇고 끈끈이가 붙어있는 경우 재단이 잘 자르지가 않기 때문에 과도하게 힘을 주면 시트지를 잘못 자르는 실수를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옆부분도 한번 잘라내 보겠습니다. 한번 떼어주시고 이런 식으로 칼날을 넣어서 이런 식으로 칼날을 넣어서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사십오 도로 수작 칼질 한번 해주시고 요 옆부분도 한번 누르신 후 손으로 한번 눌러주신 후 한번 칼을 넣으셔서 한번 눌러주시고 살짝 칼을 넣으셔서 사십오 도 각도로 슬랍 칼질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잘라주시고, 그리고 자르시는 꼭 한번 반드시 좀 한번 눌러주시고 요 끄트머리나 이런 거를 제거를 해주시고 라이터로 한번 열풍기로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요 앞쪽을 눌러서 안쪽으로 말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눌러주신 후 요 앞, 안쪽 부분을 보게 되시면 이와 같이 시접이 양옆으로 들어가 있는 모양이기 때문에 요 양옆으로 시접이 있기 때문에 요 앞부분의 경우에는 윗부분의 경우에는 일자로 들어가도 양옆이 비지가 않습니다. 따라서 위에 붙여 붙이신 다음 요 부분을 잘 눌러주시고 칼로 일자로 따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일자로 따주시고 이 부분도 잘 눌러서 일자로 끝까지 따주십니다. 요 라인을 기준으로 일자로 이런 식으로 칼로 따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한번 살짝 들어보시고 끝까지 따졌는지 한번 확인하신 후 반드시 필름은 따졌는지 한번 확인하신 후 이런 식으로 천천히 장갑 낀 손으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와 같이 눌러주시고 깊이 부분은 좀 안, 손으로 좀 누르기가 불편한 경우는 이와 같이 헬트, 헬트를 세워서 이런 식으로 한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끝에 부분은 한번 이런 식으로 칼을 사용하여 한번 눌러주십니다. 살짝 울었을 경우에는 살짝 떼어주셔서 한번 들어서 떼어주시고 손으로 한번 더 눌러주시고 칼끝으로 한번 더 한번 더 이런 식으로 내리셔서 이런 식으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와 같이 한번 눌러주시고 이 부분은 좁기 때문에 이 밀리미터 헤라를 사용하여 잘라주실 때 두 번 잘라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어차피 밑면은 살짝 보이지 않는 바 이와 같이 한번 칼날을 길게 빼시고 최대한 길게 빼시고 이런 식으로 쳐주시고 다시 한번 이 반대편도 칼날을 최대한 다섯 칸 이상 길게 빼시고 이와 같이 끝에 부분도 살짝씩 쳐주시면 됩니다. 이와 같이 잘라주시고 칼 끝을 이용하여 잘라주시면 됩니다. 어차피 최대한 칼날을 잘 드는 상태로 유지했기 때문에 잘 잘라시, 천천히 자르셔도 잘 잘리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이와 같이 제거를 해주십니다. 살짝 제거를 해주시고 필름을 떼고 난 후에 기존면은 또 한번 이런 식으로 잘 눌러서 안정적으로 안착시켜 주십니다. 다음은 요 옆판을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한번 이런 식으로 놓으신 후 시트지를 드시고 요 앞쪽부터 붙여보겠습니다. 우선 요와 같이 앞쪽이 튀어 있는 경우에는, 공간이 남는 경우에는 앞쪽부터 붙이셔도 위에서 붙이셔도 되고 위쪽부터 넘어가셔도 크게 관계는 없습니다. 붙이는 방식은 여러가지 방법입니다. 저는 요 앞면부터 그냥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라인을 맞춰서 붙이고 이런 식으로 붙이시고 옆쪽으로 살짝 넘어가도록 살짝 붙여주십니다. 필름 한번 띄, 띄워주시고 최대한 팽팽하게 최대한 팽팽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한번 띄워주시고 펠트질을 한번 해주시고 또 한번 이런 식으로 넘어가시기 전에 면을 한번 최대한 눌러서 평평하게 기포를 빼주십니다. 이와 같이 눌러주시고 여러분은 장갑 낀 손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장갑을 끼시게 되면 면과의 마찰력이 증가하여 필름이 좀 더 잘 밀착되는 바 장갑을 끼고 항상 작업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와 같이 불필요한 부분은 또 잘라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살짝 옆면에 닿아 있는 경우 이와 같이 잘 잘리지가 않는 바 반드시 한번 드신 다음에 한번 옆에 있는 부분을 떼어주시고 잘라주시는 게 좋습니다. 살짝 잘라주시고 밑에 부분도 불필요한 부분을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밑에 부분을 안쪽으로 들어가는 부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살짝 라인을 만들어 주시고 이와 같이 코너 부분을 한번 눌러주시고 이 부분을 기준으로 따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 요 현재 요 경우는 옆면의 시접이기 때문에 일자로 들어가면 되십니다. 잠시 착각하였습니다. 우선 일자로 옆면에 시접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이 일자로 따주십니다. 이와 같이 따주시고 좀 전에 코너에서 따는 방식은 옆면에 시접이 없는 경우, 첫 번째 장으로 붙이는 경우 이렇게 해당 따시면 됩니다. 이와 같이 들어가 주십니다. 이와 같이 들어가 주시고 장갑 낀 손으로 최대한 전체 면을 눌러주시고 펠트지를 사용하여 한번 눌러주시고 끝에 부분을 또 이렇게 각을 잡아주시고 안쪽 부분은 이 밀리미터 옥자를 이용하여 따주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옆면 마감에 대해서 이 부분이 옆면에 붙어 있는 바, 이 코너 부분은 이런 식으로 대각 마감을 치지 않고 일자로 마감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날을 한번 닦아, 닦아주시고 반칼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면을 눌러서 한번 보신 후 살짝 끄트시 잘라주십니다. 반칼질은 경우 영상에서 한번 보시면 참고하시면 알겠지만 반칼질은 최소한의 힘으로 칼날을 가장 잘 드는 최적의 상태에서 잘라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불필요한 부분은 이런 식으로 제거를 해주십니다. 이와 같이 제거를 해주시고 항상 천천히 잘라주시는 게 좋습니다.
시트지 기술의 절반은 칼로 이렇게 자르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칼을 가장 많이 사용하셔서 익숙해 주셔야 실력도 늘어날 수 있습니다. 그렇지 한번 눌러주시고 칼날을 한번 또 훑어주시고 한번 눌러주시고 또 반칼질을 해보겠습니다. 그렇지 끝, 끝에 부분을 살짝 칼로 드셔서 이런 식으로 또 제거를 해주십니다. 불필요한 부분을 제거를 해주시고 또 불필요한 부분을 이런 식으로 따주십니다. 항상 이 자재는 항상 시트지를 사용함에 있어서 시공함에 있어서 자세는 항상 칼을 사용함에 있어서 자르기 편한 상태를 유지해 주시, 각도와 상태를 유지해 주시는 게 효율적입니다. 불필요한 상태에서 불편한 상태나 각도에서 작업을 해주시면 칼을 사용함에 있어서 실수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칼의 상태도 항상 체크를 하시고 칼을 사용하면서 각도를 최적의 상태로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불필요한 부분을 제거해 주시고 끝에 부분은 한번 라이터를 사용하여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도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항상 칼을 한번 확인하시고 반칼질을 함에 있어서는 칼날을 확인, 확인하시고 한번 면을 한번 확인하시고 살짝 끄트시 한번 그어주시면 됩니다. 과도하게 힘이 들어갈 경우 밑에 부분도 같이 잘림으로 천천히 힘을 주시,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떼어내는 경우에는 항상 살살 이런 식으로 천천히 떼어내시는 게 좋습니다. 칼날이 상태가 안 좋거나 그래서 안 잘릴 경우도 케이스도 고려해야 하는 바, 필름이 찢어지면 다시 이어붙이기는 불가능하므로 같이 천천히 작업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항상 자르시고 떼는 경우에도 천천히 이런 식으로 작업해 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떼주시고 또 한번 눌러 주십니다. 자른 단면의 경우는 살짝 뜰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한번 눌러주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이 안쪽 부분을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화분의 바닥면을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후지를 반 정도 사이즈를, 사이즈를 거의 정확하게 재단을 하신 후 후지를 반 정도 떼어주시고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끄트머리를 살짝 잡아주시고 이런 식으로 접어서 들어가 주십니다. 이와 같이 끝에 부분에 해당하는 부분이 대략적으로 맞다고 생각하시면 살짝 손가락 끝으로 눌러주신 후 후지를 전체적으로 떼어주십니다. 한번 떼어주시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라인을 맞추셔서 이런 식으로 양옆 사이즈가 비지 않도록 라인을 맞추셔서 살짝 팽팽하게 잡아 당기, 당기시면서 이런 식으로 끝에까지 눌러붙여 주시면 됩니다. 한번 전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끝에 부분까지 라인을 맞춰 한번 손으로 눌러주시지 않은 상태에서 라인을 맞춰주시고 중간 부분을 한번 손으로 훑어주신 후 이런 식으로 다음에 헬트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와 같이 필름 끝, 끝부분과 라인을 맞추는 것은 필름 컨트롤에 의해서 처음에는 쉽지 않으시겠지만 여러 번 해보시면 여러분도 언젠가는 쉽게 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이와 같이 중간 부분부터 헬트질을 해주십니다. 항상 헬트질을 하는 방식은 시트지 뒷면의 기포를 빼는 가장 쉬운 방식인 펼치는 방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중간 부분부터 이렇게 헬트질을 해주시고 끝에 부분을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와 같이 헬트질을 해주시고 끝에 부분을 이런 식으로 손으로 이런 식으로 한번 칼끝테라를 이용하여 눌러주십니다. 다시 눌러주시고 윗부분도 돌리셔서 칼끝테라를 이용하여 이런 식으로 눌러주십니다. 그리고 손으로 한번 장갑 낀 손으로 한번 눌러서 확실히 붙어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십니다. 시트지가 완전히 밀착되지 않은 경우에는 기포가 덜 빠진, 덜 빠진 경우나 밀착되지 않은 경우는 찌글찌글거리는 조금 기포가 만져지는 느낌이 들고 소리도 납니다. 다음 이와 같이 확실히 밀착되는 경우는 소리가 나지 않는 바 확실히 손으로 한번 만져보시고 확인해 주시는 체크하는 방식이 중요합니다. 이런 식으로 한번 눌러주십니다. 다음은 방수 처리를 위한 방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와 같이 화분의 경우에는 물이 빠지는 경우가 있는 바 이 중간 부분에는 구멍을 뚫어줍니다. 이와 같이 중간 부분의 경우에는 물을 한번 뚫어주시고 한번 누르시고 칼로 구멍을 뚫어주십니다. 이런 식으로 구멍을 뚫어서 한번 또 만져주시고 이 부분에 실리콘을 도포하시면 되고 끝에 부분도 필름과 필름이 닿은 면, 이 부분 코너 부분에 실리콘을 흰색 실리콘을 살짝 도포를 해주시고 이 구석과 이 부분, 그리고 밑에 부분의 경우 시트지로 감싸면 관계없는데 이 끝 라인도 한번 실리콘을 도포해 주시면은 화분에 물이 닿는 경우더라도 모종을 심고 이런 식으로 두시고 화분으로 사용하시면도 큰 방수 기능이 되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이와 같이 직사각형 모양의 화분을 흰색 우드결 시트지를 사용하여 한번 리폼해 보았습니다. 보통 다리 부분은 물이 닿는 바닥과 닿는 부분인 바 시트지를 붙이지 않는 것이 일반적으로 좋습니다. 끓거나 찢어져서 바닥이 닿는 부분은 보통 붙이지 않는 편입니다.